백십일 번 중동의 해방자들은 유대인들을 통제하기를 원한다. 이천십일 년 유월 십일일. 내게 몹시 사랑받는 딸아, 나는 오늘 너와 사랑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이제 매우 곧 갈수록 더욱더 많은 내게 소중한 나를 따르는 이들이 속이는 자와 맞서 싸우기 위해 하나로 일치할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이라도 그자와 그자가 배후에서 조종하는 부유하고 영향력 있는 조직들은 너희 모두에 대해 더욱 많은 통제력을 얻으려고 획책하고 있지만 너희는 이를 볼 수 없다. 그들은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저지당하리라. 그들 중 많은 이들이 대경고 동안에 회개할 것이다. 이 때문에 사탄의 세계 단일 조직이 매우 약화되어 많은 이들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헤매리라. 그들은 그토록 혼란에 빠지게 될 것이다. 자녀들아, 많은 이들이 내게로 돌아올 터인데 그들은 구원을 찾을 것이기 때문이다. 복수와 통제, 권력, 그리고 미움은 한데 어우러져서 인류의 생존에 가장 큰 위협이 된다. 너희도 보고 있는 중동과 그 너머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전쟁들은 계획된 것들이었다. 그것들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다. 너무나 많은 이들이 당장 자립하지 못했으며 그들은 모든 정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악한 조직과 세상을 통제하는 정부들의 도움을 받았음을 이해하여라. 중동의 지도자들이 지금 나의 자녀들을 도와주겠다고 정의와 평화적인 방법들을 모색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해방자들에게 자리를 내주도록 제고되고 있다. 하지만 그것이 그들의 의도가 아니다. 그들의 진정한 의도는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과 지금 사방으로부터 위협을 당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지배하고자 하는 것이다. 이러한 모든 사건들은 대경고에 의해 중단될 것이다. 이러한 사악한 전 세계적 조직에 연루되어 있는 모든 이들은 또한 내가 그들에게 자신들이 나를 얼마나 거스르고 있는지 보여주게 될 때 각자가 나를 직접 대면해야만 하리라. 많은 이들이 무릎을 꿇고 구원해달라고 애원하리라. 나의 자녀들아, 이는 매우 중요한데 도처에서 더욱 많은 죄인들이, 특히 너희의 생계를 통제하는 이들이 내게로 돌아올수록 나의 자비는 그만큼 더 커지리라. 대경고 동안에 내가 그들을 사랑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 진리를 목격하는 모든 이들이 회개하게 되도록 기도하여라. 나의 자녀들아, 기도는 매우 강력하다. 너희가 이러한 이들과 그 외 다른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 나의 이름으로 하느님 아버지께 기도드릴 때 그분께서는 너희를 거부하지 않으시리라. 내게 대한 너희의 충성과 날마다 바치는 기도는 의당 나의 것인 나의 자녀들에 미치고 있는 사탄의 장악력을 약화시키기 위해서는 시급하게 요구되는 것이다. 너희에게 언제나 자비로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